십이 번의 답은 아까 삼 번 답이라 방금 말씀을 드렸나요? 자, 그러면 확인 한번 해봅시다. 어, warn이라는 게 있고 exhaust라는 게 있어. warn의 뜻이 뭐죠?
약간 따신?
warning,
아, 경고.
경고, exhaust, 지친, 소진.
아, 지친.
적으세요. 됐나요? 그래서 소진시킬까 경고할까? B번 안 적어도 되나요? 더와 덜. C번의 creative 뜻이 뭐죠?
창조.
창의적인, effect, efficient는
영상. 아니구나.
아니요, 그건 effect고요. efficient는 효율적인, 능률적인. 단어는 어려운 거 없어요. 자, 그러면 얘는 문맥이니까 문맥의 context, context가 앞, 뒤, 전후 상황이라 그랬으니 A번의 앞, 뒤, 전후 상황으로 왜 이 아이가 exhaust라는 걸 연결시키면 돼요. 마찬가지 B번도 그렇고 C번도 그렇고 이 연습을 하다 보면 뭐가 보인다? 빈칸이 보인다. 알겠니? 그러면 너네 나중에 빈칸 문제 풀 때도 앞뒤 전후 상황에서 이 빈칸하고 똑같은 걸 찾아내는 거야. 계속 그렇게 간다. 자, 갑니다. 어, the brain make up, makes up, makes up의 뜻이 뭐냐면 화장하다 뜻도 있습니다만 이것은 구성하다입니다. 차지하다입니다. Just two percent. 여기서는 뭐 차지하다 해석하는 게 맞겠네, 맞지? 차지하다. 이 퍼센트, 단지 이 퍼센트만 차지한대요. 뇌는요. Of our body weight. 우리 신체의 그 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게 뇌. 별로 안 된다, 맞지? 그죠? 그러나 but uses twenty percent of our energy. 우리 에너지 이십 퍼센트를 써요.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놈이 이십 퍼센트 에너지를 갖다 먹어버려요. 엄청나게 막 진짜 엄청나게 쓰는 거지. 뇌는 진짜 엄청 쓰는 거죠. 대역이요. In newborns, 이 신생아들입니다. 아시겠어요? 갓 태어난 아기, 신생아. 신생아에게 newbie, newborns, uh, it is no less than uh, sixty-five percent. 어, 최소, no less than 밑줄. 최대가 아니, 어, 이 최소라, 최소? 그러니까 그 비율이라는 것은 육십오 퍼센트까지입니다. 됐죠? No more than 겨우, no less than 최소. 맞죠? 최소? 최대? 최대치? 어, 잠깐만, 이거, 잠깐만 있어봐. 기껏해야, 적어도, 기껏해야, 적어도, 적어도.
적어도 육십오 퍼센트까지는 된대요. 됐나요? No more than은요? 많아봐야.
많아봐야.
어, 많아봐야 기껏해야. 됐지? 어, 갑자기 한글이 기억 안 나왔고요. 오씨. 뒤할게요. That's partly why babies sleep all the time. 부분적으로 이것이 이유다. 됐니? 이때 why는 the reason으로 보자. 아이들이 sleep all time, 항상 자는 이유가 됩니다. 됐나요? 아니, 적어도 육십오 퍼센트를 누가 쓴다고요? 신체에서 뇌가 쓴다고. 신생아들은. 그래서 얼, 머리가 크죠, 비율이. 신생아들은요, 거의 삼분의 일이 머리잖아. 아니, 실제로요. 근데 실제로 나는, 아니, 태어날 때 보세요. 머리밖에 없잖아. 그냥 머리 맨날 처박잖아. 왜? 어, 무거우니까. 어, 웃지 말고. 그러면서 이제 커가면서 이제 머리, 그, 이쪽은 그대로고, 몸이 막 커지잖아요. 그죠? 뭐 그런 식이잖아요. Their growing brain will exhaust them. 당연히 경고하는 게 아니라 소진시키겠죠. 맞죠? 무엇을요? Them 밑줄 그어보세요. 항상 자게 되고 그들의 성장하는 뇌는 여기에서 그들을 소진시킨다. 피곤하게 한다. 맞지? 뇌 성장이 그들을 소진시킨다. 맞지? 이 그들이 누군데?
신생아.
신생아들. 기진맥진 하는 거야. 그리고 have lots of body fat to use any uh, to use as an energy reserve when needed. 이때 body fat이라는 것은 신체의 지방을 태우는 거죠. 어? 잠시만. Body fat을 태우는 게 아니라 have 가지는 거죠. 그죠? 가지다. 어, 잠깐만 있어봐. 끊어. 그리고 이것은 to use as an energy reserve. 이게 보유거든요. 비축이거든. When needed 할 때 when energy 맞나? It is 생략이지. When ing 뭐뭐 할 때 하면 돼. When 뒤에 pp 나오면 뭐라면서 하면 되니? 뭐뭐 될 때 하면 되지. 그럼 when needed 해서 어떻게 하면 돼? 필요해질 때지. 그래서 필요해질 때 에너지 보유로서 그것을 사용하기 위해서, 됐니? 신체의 그러한 지방, 많은 지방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됐나요, 여기까지? Our muscle use even more, more our energy, about a quarter of our total, but 우리의 근육도요, 훨씬 더 많은 우리의 에너지를 사용을 합니다. 이게 사분의 일이지. 그러나 전체의 사분의 일 정도의 에너지를 훨씬 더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 we have a lot of muscle. 우리는 근육은 사분의 일 정도의 훨씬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고 하지만 많은 근육을 가지고 있기도 하다. 뭐, 그건 무슨 말이고. 근육이 사분의 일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우리는 많은 근육을 가지고 있다. Actually, 넘어가자 그대로. Per unit of matter. 물질 단위당. 이게 물질입니다. 유닛이 단위죠. Per가 당이야, 당. 그래서 그냥 거꾸로 가봐. 물질 단위당. The brain, 뇌는 uses by far more야 less야. 당연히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한다.
뭐,
맞지? 이건 앞에서 계속 하는 말이지. 그죠? Than our other organ. Organ에 의해서는 장기. 뭐 신장이라든지 심장이라든지 간이라든지 콩팥 뭐 이런 것들 있잖아. 아니, 콩팥이 신장이 하지만 됐니? 자, 어쨌든 다른 어떠한 장기보다 더 많은 에너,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That means 이것은 의미하게 되는데 the brain is the most expensive our of our organ. 야, 우리의 장기 중에서 가장 가장 뭐죠? Expensive, 가장 비싼 거네. 이걸 비싼이라 해석하면 될까요?
네.
예. The most expensive of our
우한.
네, 가... 이거 에너지 소모가 많은 이렇게 할게. 왜 가장 비싸다 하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장기 밀매 같은 그런. <laughs> 근데 뇌는 사실은 뭐, 뭐 어떻게 뭐 이식을 못 하는데 어쨌든 그럴 수밖에 없죠. But 예, 에너지 소모 가장 많다라고 할게요. 자, expense가 expensive가 원래 많이 소모시키는 의미니까 사실은. 그래서 비싼 의미고. 돈을 많이 소비시키는 거니까 비싼 거잖아. 그럼 expensive라는 건 뭐냐면 많이 소비를 시키는 이런 의미야. 그래서 에너지, 여기서는 돈이 아니라 에너지지. 그지? 에너지를 많이 소모, 소모시키는 이런 의미. But it is also marvelously creative efficient. 이것은 또한 창의적이면 안 되죠. 뇌가 뭐 어떻게 창의적이야. 그래서 말하는 거는 효율적이지. 전체 의미 알겠죠? Marvelously가 놀랍게도 이런 뜻이요. 그래서 이것은 놀랍게도 효율적입니다.
Our brain require only about four hundred calories of energy a day. 하루에 사백 칼로리의 에너지, 약 사백 칼로리 에너지를 요구할 뿐입니다. About the same as we get from a blueberry muffin. 이게 블루베리 머핀 하나로 얻을 수 있는 거와 똑같은 양이야. 그거면 우리 뇌가 하루 종일 돌아가. 효율성이지. 됐니?
네.
Try running your laptop for twenty-four hours. 이십사 시간 동안 네 컴퓨터를 켜봐봐. On a muffin. 머핀 하나로. 됐니? And see how far you get. 이건 뭐 어떻게 생각할까? 얼마나 가- 어, 그 얼마나 오래 가는지. 음, 아이씨. See how far you get. 얼마나 오래 갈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번 도전해 보세요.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그때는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될까? How see how far you get. 얼마나 오래 가는지. 이거는 얼마나 오래 가는지 해볼게요. 그냥 이거 이렇게 적어요. 얼마나 오래 가는지. 얼마나 오래 가는지 지켜보세요. 라는 뜻. 그럼 이렇게 되겠나요?
네.
네. 자, 어쨌든 간에 해석해보면서 역시 이것도 구문 독해 하면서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예.
자, 여기까지 하고 쉬었다 할게요.